위는 제2의 뇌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감정이나 정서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불안이나 우울, 심한 스트레스가 자율신경계를 자극하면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다. 스트레스 상황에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콩팥 위 부신이라는 기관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된다. 또 활성화된 교감신경으로 인해 심장 박동수가 증가하고 호흡이 빨라지는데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위산과 소화효소 분비를 줄여 위 점막을 건조하게 만들고 위장의 연동 운동을 떨어뜨려 각종 소화 장애를 유발한다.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해 트림을 자주 하거나 속쓰림, 상복부 통증이 나타나고 오심이나 구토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한다.